번입니다. X의 크기를 물어봤는데요. 같은 크기의 각은 이름을 똑같이 지어주겠습니다. 둘 다 A라고 하고 B라고 할게요. 사각형이니까 요 네 개 더해가지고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되겠죠. 두 개를 더하니까 이백십육 도가 되거든. 그래서 이에이랑 이비랑 이백십육 도를 다 더하게 되면은 사각형이라서 삼백육십 도가 됩니다. 이에이 더하기 이비는 백사십사 도가 되고 A 더하기 B 칠십이 도예요. 일단 이 상황을 알았어. 근데 문제에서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외곽을 한번 표현해 볼까? 이 삼각형에서요. 요각은 외곽이 되겠죠. 이름을 표시해보면 아까 A라고 적고 B라고 적었어. 그럼 요각을 표시해보자 라고 했을 때 이 각은 외곽이 됩니다. 옆에 있는 이 삼각형의 외곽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따라서 이 각은 A 더하기 칠십육이 되겠습니다. 아, A 더하기 칠십육이구나. 그러면 세 개, X랑 B랑 A 더하기 칠십육 다 더하면 백팔십이 나와야 하거든요. X랑 B랑 A 더하기 칠십육 요 세 개를 더하게 되면 백팔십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더하면은 백팔십과 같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죠. 근데 그 중에서 A 더하기 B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거든요. A 더하기 B는 바로 칠십이 도였던 거야. 그러니까 칠십이 도를 집어넣으면 되겠지. 그래서 칠십이랑 칠십육 더하면은 백사십팔이 되고, 그래서 넘어가면 되니까 요 B 더하기 A가 칠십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정리를 좀 그래도 해보자. X에다가 백사십팔 더하면은 백팔십이다. 따라서 X는 삼십이 도 되겠습니다.